자, 그럼 이제 이거 계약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매매 계약을 할 때 내가 평생 모은 목돈이죠. 한 번 이제 의사결정을 이제 해야 되는데 대부분들이 상가 빌딩을 매입할 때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중개업 하시는 분들도 아파트나 오피스텔 이런 전월세 이런 건 많이 했는데 건물 매매를 많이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못 배우시면요, 중개사고가 많이 생기는 게 바로 이 빌딩들이에요. 하자가 많이 생겨요. 너무 체크할 사항들이 많아서. 자, 그래서 내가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뭘 체크해야 될 것인지, 매수자 입장에서 보면 어떤 걸 체크해야 될 것인지 제일 중요하죠. 왜? 매도자는 돈만 받으면 돼요. 근데 매수자는요, 잘못 계약하면 안 되죠. 중개사보다 더 중요하게 체크할 사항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짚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내가 20억짜리 상가 빌딩을 살 때 제일 중요한 게 매매 가격, 계약 가격이 타당한지 체크. 이거를 시장 조사하십니다. 매매 가격 체크. 자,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매도 가격, <coughs> 매도 가격, 매수 가격, <coughs> 그다음에 시장 가격이라고 있는데, 부동산을 이제 저희가 일을 해보면 부동산 가격은 재밌는 게 가격이 사람에 따라서 틀려요, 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을 심리 가격이라고 말합니다. 소비자 가격이 아니죠. 보는 사람마다 달라요. 자, 내가 파는 사람 입장이면 싸게 팔고 싶어요, 비싸게 팔고 싶어요? 사는 사람 입장이라면 <laughs> 써있죠. 그래서 이게 파는 사람은 20억에 팔고 싶고 사는 사람은 얼마에 사고 싶어요? <laughs> 19억에 사고 싶고. 근데 이게 꼭 이 금액이 결정이 안 되고 중간에 뭐래요? 절충을 하죠. 그래서 이 사이에서 그날의 기분에 따라서 그 시장의 현황에 따라서 가격이 몇 천만 원씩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를 하는데, 오늘 내가 매수자분이 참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내가 한 1억 깎아줄까? 그렇게 해도 일을 해요. 왜? 내가 더 친해지고 싶은 사람도 있죠. 근데 매도자가 수를 더 많이 주거든요. 매도자한테 좀 더 많이 받아주면 좋죠. 이제 그런 것 따라서 이제 내가 딜을 하기에 따라서 가격이라는 게 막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자, 매도자는 가격을 비싸게 받고 싶고요. 매수자는 가격을 싸게 팔고 싶죠. 자, 그래서 시장 가격은 이제 거래 가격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이 계약 가격을 체크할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거래 사례 비교법으로 한다 그랬죠? 비교법.
제일 중요한 거래 사례는 탐문조사가 되게 중요합니다. 탐문조사. 물어봐야 되겠죠? 물어봐야 돼요. 대부분들이 한두 군데만 물어보는 경우가 많고요. 물어보는 방식이 틀리면 어때요? 조사가 잘못되겠죠? 정확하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조사할 때는요, 매도자 입장에서 가격을 조사하고요. 그다음에 매수자 입장에서 가격을 조사하고 또 거래 사례가 또 이제 나오거든요. 요즘에 또 이제 거래가 관련된 또 자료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또 검색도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중개사무소에 탐문조사를 할 때 가격을 매도자와 매수자 입장에서 조사하는 방법을 좀 가르쳐 드릴게요. 자, 내가 요 빌딩을 이제 20억을 주고 매입을 하는데, 자, 이걸 이제 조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요, 요 빌딩을 딱 찍어서 얘기하면은 그 중개사분들이 다 눈치를 채죠. 인근에 있는 중개사님들이 아니까. 자, 그러면 요거랑 유사 사례를 잡아야 돼요. 유사 사례. 자, 요거랑 비슷한 건물 있죠? 요걸 하나 이제 번지를 저희가 찍어요. 조사할 때. 자, 그래서 이 사례를 정할 때는요, 유사 상권. 예, 토지 가격이 비슷하려면 대로변 하면 안 되죠? 이면로에 같은 상권에 있는 거. 자, 그 다음에 유사 규모. 자, 대지 면적이나 건물 면적이 좀 비슷한 건물들 있죠? 예, 토지 면적이 좀 크면 땅값이 좀 싸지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비슷한 규모를 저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사 종류. 예, 요거는 이제 근린 업무형이죠. 상가주택형은 또 가격이 또 틀려요. 예, 주택이 들어가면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해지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근린 업무형 빌딩을 업종이 비슷한 걸 저희가 잡아요. 자, 그래서 이 건물을 저희가 딱 타겟팅 해가지고 중개사무소에 저희가 탐문조사할 때, 자, 이 빌딩을 우리 아버지나 형이 갖고 있는데, 예, 내가 갖고 있다면 안 돼요. 또 알 수도 있으니까. 예, 그 있는데 이거 팔려면 얼마 정도면 팔 수 있느냐, 평당 가격이 얼마 정도 하냐 물어봅니다. 자, 우리 중개사님이 이걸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예, 요즘에 매물이 거래가 안 돼서 <laughs> 잘 안 팔립니다. 가격을 싸게 얘기해요, 비싸게 얘기해요? <laughs> 그죠? 싸게. 근데 아주 싸게 얘기하진 않죠. 왜? 싸게 얘기하면 도망가니까 시세보다 한 5% 10% 낮게 얘기합니다. 한 평당 2천에서 한 1,800만 원 정도 할까요? 예. 예. 경험이 없는 분들은 1,800만 얘기를 해요. 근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1,800에서 한 2,000 걸쳐놓습니다. 예. 그러면 2,000에도 팔 수 있고 1,800에도 팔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자, 내가 이 건물을 빌딩을 살라고 하는데 평당 얼마 정도면 살 수 있습니까? 시세가. 예. 우리 중개사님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예.
<laughs> 매물이 없어가지고 <laughs> 손님은 많은데, 그죠? 예, 비싸게 얘기하죠. 예, 그래서 한 2,200에서 한 2천만 원 정도, 예, 걸쳐서 얘기를 하죠. 예, 선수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조금 비싼 매물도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해서 많게는 평당 500 차이, 작게는 한 300만 원씩 차이가 나요. 조사를 저희가 해보면. 그래서 이렇게 탐문조사를요, 매수자 입장과 매도자 입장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거래가격 사이트도 나오니까요, 거기 사례 조사를 하셔가지고요, 최소 못해도 5군데 이상 중개사무소에 전화하셔가지고요, 가격을 한 15개 이상, 샘플을 좀 많이 잡으시는 게 좋아요. 예, 왜냐하면 이 중개사무소에서 모르는 내용을 여기서도 알 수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다 조사를 하셔가지고 이걸 이제 안분하는 거죠. n분의 1로 나누면 평가해 보니까 한 19억 정도가 되겠네. 예, 그러면 이제 1억이 좀 비싸게 사는 거죠. 예, 탐문조사를 해서. 예, 그래서 이러면 이제 내가 조사했던 가격을요, 예, 가지고 매매할 때, 계약 쓸 때 가지고 와서 시장 조사한 걸 좀 보여주면 또 절충도 가능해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매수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69페이지 보시면 임대차 계약서 체크. 자, 계약서 체크. 자, 70페이지 보시게 되면, 자, 네 가지를 체크하게 돼 있는데요. 자, 대부분 상가 빌딩을 매매 계약할 때 임대차 계약서를 계약 때 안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대부분 잔금 때 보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잔금 때. 근데 이제는 배우셨으니까 매매 계약할 때 정확하게 체크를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가장 많이 생기는 게 임대료가 계약 때 내가 들었던 거랑 실제 임대차 계약서 금액하고 다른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하자가 67%예요. 자, 우리 매도자가 있고 우리 중개인분이 계시면 우리 중개인분이 매도자를 이제 매물 작업을 할 때 이제 파시겠는지 안 파시겠는지 물어보고 팔겠다 하면 두 가지를 물어보죠. 임대료하고 매매 가격을 물어봐요. 근데 대부분이 이 임대료를 임대차 계약서를 보고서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임대차 계약서를 다 확인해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분들이 없고요. 대략 보증금 1억에 한 700 나올걸? 이해가시죠? 왜? 이 중개사님이 팔아줄지 안 팔아줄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다 내역을 공개 안 했습니다. 이걸 다 보여주는 걸 싫어하거든요, 자기가. 그래서 1억에 한 600 나올걸, 700 나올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중개사님들은 그 정보라도 얻으면 기분 좋거든요. 그럼 적어가지고요. 아, 내가 얼마에 팔 수 있는지를 이제 서로 협의해가지고 가격을 매겨요. 그래서 20억에 팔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1억에 700에 임대료다 하면 나중에 매수자가 이제 잔금 때 집에 가서 이제 계약서가 이제 많으니까 한 5장 되잖아요. 그럼 이제 잔금 나는 정신이 없으니까 계약서를 이제 집에 와서 막 들춰보면서 합계를 내보니까 1억에 650이 나와요. 50만 원이 마이너스예요. 집에 와서 막 합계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중개수료 다 줬어요, 이제. 끝났는데. 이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잔금 때 알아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계약 쓰기 전에 내가 들은 거랑 실제 계약서 내용하고 똑같이 동일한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이게 700이라고 해서 합계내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부가세가 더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는 630만 원이에요. 왜? 입금되는 것만 생각하니까. 이런 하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이 건물을 살까 이 건물을 살까 했는데 이게 좀 더 많이 나오는 줄 알고 샀다가 보니까 <laughs> 이걸 살 걸 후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기죠. 예, 비교할 때 0.5% 수익률 차이도 큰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예, 부가세, 전체의 부가세가 차이가 얼마나 커요. 예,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는요, 어떻게 하냐면 매매할 때 매도자한테 원본을 가져오시라 그래야 돼요. 근데 우리 중개사님들이 가져오라면 좋아해, 싫어요? 싫어요. 매수자가 보고 싶어 하신다고 가져와달라. 자, 그래서 네 가지를 이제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임대인, 임차인하고 점유자하고 동일한지. 점유자 뭐냐면 이 상가 빌딩에 쓰고 있는 임차인들 상호들이 있거든요. 상호와 회사 가게 이름이 동일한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셔야 되고요. 건물에 자주 안 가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건물에 누가 간판을 몇 개 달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예, 특히 요즘에 상속받으신 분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건물에 잘 안 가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불법 점유자가 있을 경우에는 또 이게 내가 나중에 인수해서 또 소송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점유자 모르는 간판이 있는데 간판은 7개인데 계약서는 5장이다. 그럼 물어봐야 돼요. 무슨 차이냐. 예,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임대료. 임대료에 대해서 내가 중개사님한테 들은 거하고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 임대기간. 자, 그래서 임대기간은 뭐냐면 만기기간이 이제 도래했는데 대부분 이제 기간에 따라서 요즘에 이제 기간도 이제 5년 또 이렇게 막 늘어나죠. 그래서 임대기간이 내가 이제 중개사님한테 임대료가 여기가 예를 들어서 1층이 2,000에 200인데 시세보다 한 50만 원 싸요. 아, 그럼 내가 만기 기간이 요번에 8월 달에 만기가 된다고 예를 들었는데 만기가 되면 이제 인상을 좀 할 수 있죠. 20이든 뭐 10만 원이든 올릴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기간이 그래서 만기가 아직도 2년 3년 남은 경우들도 있어요. 대부분 연도까지 확인을 이제 하셔가지고 사기 전에 미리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특약사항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특약사항이 이제 제일 중요한데 이걸 다 대부분 안 봐요. 예. 그러니까 임대료가 2,000에 200이다. 임대료 맨 위에 숫자 보죠. 중요하니까. 근데 특약사항을 보면 어때요? 다 작아가지고 잘 안 보죠. 예, 짜잘한 글씨들 막 써 있으면 잘 안 봐요. 읽어도 잘 무슨 <laughs> 내용인지 잘 모르겠고. 예, 근데 7월부터 임대료를 150으로 하기로 한다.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특약사항에? 있죠. 예. 서로 간에 예를 들어서 뭐 건물에 뭐 영업정지를 당했다든지 건물 하자가 생겨서 특약사항으로 자기들이 또 넣고서 또 사인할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조정이 될 수 있는, 뒤집을 수 있는 게 다 특약사항에 들어가 있어요. 예, 어떤 것들은 이제 권리금을 인정해 준다 뭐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이런 걸 제일 중요한 게 계약서 쓰기 전에 다 봐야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건물에 이 하드웨어적인 것들 말고 이 소프트웨어 있죠. 이게 다 임대차 계약서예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서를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본다면은 사본을 한부 복사를 해가지고요. 보관을 하고 원본은 매도자한테 이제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시설물 체크. 예. 자, 그래서 이 시설물에서 가장 하자가 많은 게 누수 문제거든요. 누수 문제. 예. 자, 대부분 이제 상권이나 위치 이런 것들은 많이 봐요. 자, 이제 매수자분들이 제일 이제 실수하는 게 뭐냐면, 매도자는 매매할 때 리스크가 있어요, 없어요? 돈만 받으면 되죠? 리스크 하나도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중개인분들은 중개 사고만 안 생기면 되죠. 예. 근데 매수자들은 내가 일일이 다 체크해서 확인을 해야 돼요. 이 건물에 대해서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평생 모은 돈, 한 번에 올인하는 돈을 노후에 내가 즐겁게 임대사업을 할 수 있거든. 근데 그거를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뭘 봐야 되고 뭘 체크하는지 중개사님들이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 빌딩은. 그냥 매매 가격만 <laughs> 절충되면 그냥 거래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다 체크하거나 상가 빌딩 매매만 전문으로 하셔도요, 부동산 전문가 소리 들어요. 왜냐면 뭐 토지나 뭐 이런 그 일반적인 아파트 이런 것들은 솔직히 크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이 상가 빌딩은 아주 중요한 이제 체크할 사항들이 많아요.